감기 같은 거 걸리셨을 때 병원 같은 거 거의 안 가신다면서요? 어떻게 하세요?
안 가죠.
감기.
마늘 하나에 매달려서 우리는 감기를 대신하게끔 이제 마늘 단재기를 마늘을 찧어서 그냥 코에다 집어넣어요.
어떻게 해요?
예.
맵지 않아요?
안 매워요?
뭐 안 매워요? 마늘 먹을 때는 안 매워요?
그렇죠.
아이고 세상에.
아니, 여기는 얼마나 맵겠어요?
콧물 눈물 다 나올 것 같아요, 왠지.
괜찮아요?
그래서 처음에 16년째 지금
이원구 선생님 해보시니까 괜찮아요?
저는 지금까지 처음부터 만나가지고 16년째 제가 하고 있는데 나도 이제 오늘 저기 사람들 많은 속에서 이제 생활 얘기하다가 이제 집에 가면은 씻고서
예.
네.
종이 이렇게 종이 똘똘 말아가지고 마늘 짓지어가지고 칼도마에다 그 묻혀가지고 재채기 안 나올 때까지 양쪽 코에 재채기 안 나올 때까지 계속 하면은 마지막 그렇게 시원하고 잠도 또 잘 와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코 왜 했냐면 이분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의심이 많았어요.
해봐야겠다.
네네.
근데 이제 코가 킁킁거리고 만났는데 답답해요. 막이. 그래서 내가 마늘을 찧어주면서 넣어보세요 하니까 놀라는 거죠. 두분 이거 뭐 죽이려고 하는 일이냐 그랬는데 넣어보고 재채기가 끊임없이 하더니 머리가 시원해진다더니 그 다음에 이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그리고 특히 체했을 때 먹을 수 있는 게 자연산 소화제가 있다면서요.
아, 예. 북한에서는 무예요, 무.
무.
무 이렇게 절반 자르는데 이 세워서 이렇게 절반이 아니고 흰색, 초록색 같이 섞이게 이렇게 절반을 잘라가지고 숟가락으로 짝짝 이렇게 긁어요.
네.
긁어서 종이컵 한 컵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채브 정도 되게 담고 생강즙 있잖아요.
네.
거기다 그냥 일곱, 여덟 방울 그냥 주르르 이렇게 떨궈서 저어가지고 먹으면 속이 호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뻥 뚫려요.
네.
네. 그러니까 고기를 먹고 체했던, 뭐 과식을 했고 체했던, 추워서 체했던 지간에 이런 무 먹으면 뻥 뚫립니다.
예, 예. 무가 이제 소화제 역할을 하고 팥뿌리도 또 잘 쓰인다면서요?
네, 팥뿌리는 이제 그 원래 한약으로도 총백이라 그래가지고 약초로도 많이 쓰는데요. 집사람이 감기 걸렸을 때 편도 부어가지고 침 삼킬 때마다 목이 아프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팥뿌리, 대파뿌리, 양파뿌리가 아니고 대파뿌리.
네. 대파뿌리.
그 살이 약간 하얀 살이 살짝 붓게 잘라가지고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그 들기름에다가 볶으면 노란 색깔 날 정도로 볶아요.
네.
예, 들기름에다 볶아가지고 그걸 그냥 먹으면 되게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네.
예, 그거 먹으면 바로 편도 부은 게 바로 내려갑니다.
예.
예, 넘어갈 때 아프지 않아요.
아, 저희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라 항상 목이 붓거든요.
왜냐면 예, 그렇죠. 저희도 녹화에 타고 가면은 목이 아프거든요.
예.
맞아요.
그럴 때도, 목을 뭐 말을 많이 한다든지 이럴 때도 팥뿌리를 들기름에 볶아서 먹어도
예, 예. 붓거나 염증이거나 열로 인했을 때 이제 팥뿌리가 먹으면 아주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그렇게 팥뿌리 먹고 계란 날계란 깨서 흰자에 노란자에 섞어가지고 날고를 탁 마시면 더 편안해요. 특히 말씀을 많이 하시는 직원들은 직업 가진 분들은 더 편하죠.
네.
아이고야, 이쁘라. 나랑 같이 살자 이제부터. 뽀뽀. 뽀뽀! 익상가나시기 뽀뽀.